네, 이번에는 배드민턴의 마술과도 같은 기술, 트릭샷을 배워보겠습니다. 어, 이 트릭샷은 일종의 속임 동작인데요. 어, 뭐 다양한 트릭 같은 동작을 활용하여 상대를 속인다고 하여 트릭샷이라고 합니다. 배드민턴에서 이 트릭샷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어, 그중 첫 번째는 잡아치기라는 기술입니다. 어, 마치 라켓이 셔틀콕을 잡고 있는 것처럼 어, 트릭을 쓰는 잡아치기라는 기술인데요. 어, 실제로는 셔틀콕을 라켓이 잡고 있는 것도 아니고 어, 임팩트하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약간의 간격을 띄운 채로 어, 잡고 있는 형태를 보이는 건데요. 어, 이거는 셔틀콕이 이동하는 궤적에 라켓도 같이 이동하면서 어, 잡고 있는 것처럼 트릭을 쓰는 동작입니다. 일반적으로 셔틀콕과 라켓이 가까워진다는 건 임팩트가 임박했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트릭샷은 이 포인트를 활용하는 겁니다. 라켓을 최대한 셔틀콕과 가까이 위치시킵니다. 이때 실제로 임팩트는 하지 않죠. 자, 이렇게 최대한 가까이 위치시킨 채로 어, 셔틀콕을 잡아주는 형태로 움직입니다. 자, 이 상황에서 어, 상대가 움직이는 걸 내가 파악했거나 아니면 셔틀콕이 최대한 바닥에 떨어뜨릴 때까지 기다렸다가 마지막에 임팩트 해주는 게 이 트릭샷의 원리입니다. 그래서 이 잡아치기는 셔틀콕이 라켓을 잡고 있는 동안 상대방은 일반적인 판단으로 예측된 움직임을 할 겁니다. 자, 그럴 때 마지막 임팩트로 반대 방향으로 보내거나 역동작에 걸리게 보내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잡아치기는 주로 네트 근처에서 어, 헤어핀이나 푸시, 어, 이 동작을 틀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고, 중간쯤에서는 뭐 드라이브 정도의 틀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 다음 트릭샷 두 번째는 바로 페이크 샷입니다. 음, 말 그대로 첫 번째 스윙을 페이크로 주는 거예요. 어, 속임 동작. 첫 번째 스윙을 페이크 주고 어, 두 번째나 세 번째에 실제 임팩트를 주는 거예요. 페이크 주고 두 번째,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마치 첫 스윙을 강하게 칠 것처럼 페이크를 주고, 어, 페이크를 주고 상대가 그 동작에 반응을 하면 어, 반대 방향이나 어, 역동작이 걸리게 실제 임팩트를 주는 게 페이크 샷입니다. 자, 그럼 체육쌤의 시범 동작을 보면서 트릭샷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네, 그럼 이번에는 트릭샷의 감각을 익히는 연습 방법과 이 트릭샷을 잘하기 위한 팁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할 거는 어, 이 잡아치기라는 트릭샷에서 이 잡아치는 감각을 익히는 연습법이에요. 여기서 포인트는 일단 이런 느낌을 알아야 돼요. 셔틀콕을 최대한 라켓이 마중 나간다. 어, 마중 나간다. 그리고 실제 임팩트는 하지 않지만 셔틀콕과 라켓의 간격을 최소한의 간격으로 유지시킨다. 어, 이 감각을 익히는 연습법입니다. 라켓 위에 셔틀콕을 올려놓고 음, 내가 높게 띄우는 거예요. 높게 띄운 다음 라켓으로 최대한 멀리부터 마중 나간 다음에 간격 유지한 채로 최대한 아래까지 잡았다가 마지막에 실제로 잡아보기. 어, 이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자, 마중 나갔다가 잡기, 마중 나갔다가 잡기, 마중 나갔다가 잡기, 마중 나갔다가 잡기, 간격 좁게 유지하고 잡기, 간격 좁게 유지하고 잡기, 최대한 끌다가 잡기, 최대한 끌다가 잡기.
자, 높게 띄워놓고 끌다가 잡기. 자, 이런 식으로 이 연습을 많이 해줘야 됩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페이크 스윙의 감각을 익혀보는 연습인데요. 어, 연습 방법은 아까 잡아치기 연습이랑 비슷해요. 내가 높게 띄워놓고, 어, 띄운 다음에 최대한 정점일 때 헛스윙 한번 주고, 어, 그때 셔틀콕은 라켓보다 위에 있어야겠죠. 그래야 헛스윙이 되죠. 그래서 최대한 위에 있을 때 페이크 주고, 페이크 주고 실제 임팩트는 빠르게 준비. 음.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페이크 스윙할 때 셔틀콕과 라켓의 위치가 너무 떨어져 있으면은 상대가 페이크라고 인지하기 힘들어요. 어, 어느 정도 가까이 있을 때 페이크라고 인지를 할 수 있겠죠. 자, 그럴 때 높게 띄워놓고 타점은 최대한 높지만 라켓과 셔틀콕의 범위는 어, 넓지 않게 스윙하고 실제 임팩트, 어, 이 연습을 해볼게요. 자, 띄워놓고 페이크 스윙, 띄워놓고 페이크 스윙, 띄워놓고 페이크 스윙, 띄워놓고 페이크 스윙, 띄워놓고 페이크 스윙. 어, 이런 식으로 어, 이 연습을 하면서 페이크 스윙에 대한 감각을 익혀야 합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트릭샷의 포인트인데요. 첫 번째 포인트는 트릭이 되는 동작을 상대에게 제대로 보여줘야 돼요. 예를 들어 어, 헤어핀 동작으로 잡았다. 혹은 클리어 동작으로 페이크를 할 거야. 그러면 일단 이 틀이 되는 페이크 동작을 제대로 수행해야 돼요. 자, 이 트릭샷은 내가 높은 타점에서 공을 칠 수 있는 이 포인트를 포기하고 어, 상대에게 트릭을 주는 건데요. 그래서 트릭샷의 실제 임팩트는 어, 타점이 낮거나 스윙 공간이 좁습니다. 그래서 어, 세게 보내거나 위협적으로 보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트릭 동작이 굉장히 어중간하거나 어설프다 그러면 상대는 이 트릭 동작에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실제 반응은 내가 임팩트 할 때 반응을 하겠죠. 자, 그렇게 되면 어, 상대에게 오히려 찬스를 주거나 오히려 우리의 공격권을 넘겨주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 트릭 동작을 제대로 해줘야 상대의 반응을 이끌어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 포인트는 손목 스냅 활용의 극대화입니다. 음, 앞서 말했듯이 트릭샷은 어, 스윙 공간이 굉장히 제한적인데요. 어, 잡아치기는 어, 셔틀콕과 라켓의 간격을 좁게 유지하기 때문에 스윙 공간이 굉장히 제한적입니다. 그리고 페이크 샷도 한번 페이크 후에 다시 잡아야 되기 때문에 스윙 공간이 굉장히 제한적입니다.
그래서 이때 어, 트릭샷의 실제 임팩트는 주로 이 스냅을 활용해서 실제 임팩트를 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트릭샷의 실제 임팩트는 어, 상대 반응에 따라 때로는 멀리 보낼 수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상대 움직임에 따라 반대로 뺄 수도 있어야 돼요. 그래서 무엇보다 이 손목 스냅의 힘이 강조되는 겁니다. 이 손목 스냅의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우리가 평상시에 라켓을 잡고 움직일 때 주는 자극보다 더 높은 자극을 주게 되면 스냅의 능력이 빨리 향상이 돼요. 자, 그럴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어, 라켓면을 보호하기 위해 씌우는 라켓 커버가 있어요. 그 커버를 씌우고 스냅을 주게 되면 어, 좀 더 높은 자극이 주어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어, 스냅 능력이 빨리 향상이 되고, 그리고 이 배드민턴 라켓보다 좀 더 무거운 테니스 라켓을 활용해서 스냅 연습을 하게 되면 어, 향상이 좀 더 빨리 됩니다. 자, 그 다음 포인트는 바로 이 대각 스트로크인데요. 어, 반대로 셔틀콕을 보내는 기술이에요. 어, 트릭샷을 잘하기 위해서는 우선적으로 이 대각 스트로크를 능숙하게 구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왜냐하면 이 트릭샷의 대부분의 자극은 상대로 하여금 정면으로 묶어주는 자극이 대부분이에요. 어, 이런 식으로 정면으로 묶어두고, 그리고 정면으로 묶어두고. 자, 그럴 때 실제 임팩트는 정면으로 묶어뒀기 때문에 어, 실제 임팩트는 반대로 주는 임팩트, 실제 임팩트는 반대로 주는 임팩트, 어, 이렇게 반대로 주는 대각 스트로크를 잘 활용해야 이 트릭샷을 어, 가장 효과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선적으로 이 대각 스트로크를 능숙하게 할 수 있어야 트릭샷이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기능적인 포인트가 아니라 경기 에티켓, 경기 매너에 관한 포인트인데요. 어, 이 트릭샷은 단식 선수들이 가끔씩은 사용하긴 하지만 주로 승패가 중요하지 않은 이벤트 경기라거나 아니면 어, 상대와 수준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서 어, 조금 여유가 있을 때 활용하는 기술입니다. 그래서 이 트릭샷은 뭐 경기 중에 사용을 금지합니다 라는 규칙은 없어요. 하지만 어, 반복해서 그리고 자주 사용한다면 어떻게 보면 상대를 낮춰보거나 무시한다는 느낌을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매너에 어긋나는 행위이기도 합니다. 또한 이 트릭샷은 어, 어느 정도 배드민턴의 기본기를 바탕으로 수행하는 거기 때문에 이 트릭샷을 하다가 실수를 했다 그러면 어, 굉장히 무안합니다. 어, 뻘쭘하고.
그래서 이 트릭샷은 적절한 때 그리고 상황에 맞게 구사하면서 어, 배드민턴 에티켓, 매너에 어긋나지 않게 활용을 해야 합니다. 자, 이렇게 트릭샷을 배워보았는데요. 어, 체육쌤이 알려준 트릭샷의 포인트들을 잘 숙지하고 열심히 연습해서 여러분들도 마술 같은 트릭샷에 도전해보세요.